14쪽에 1번에 3번. 지수 법칙 적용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건 어떻게? 곱하나? 맞지? 지수 법칙 곱한다. 그리고 A에 3분의 4 남았지? 이렇게 된 건데 그럼 밑은 다 똑같죠? 기억나요? 곱하기는 어때요? 지수끼리? 더했죠? 나누기는 어떻게 했나요? 빼면 돼. 어떻게 되지? A에 2분의 3 빼기 6분의 5 곱 더하기 3분의 4가 되겠지. 요것만 주면 돼. 이건 통분해야 되지. 할 수 있겠죠?
86.
어? 6으로 통분 해가지고 얘는 9, 그지? 얘는 마오, 얘는 8. 얼마지? 6분의 12지. 그래서 약분하면 2가 되겠지. A제곱 이런 식으로.